와, 다인유튜브의 시간이다.
안녕하세요. 다인유치원 친구들. 인성교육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은 어떤 인성교육을 알아볼까요? 바로 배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기 오늘 나오는 친구들은 오늘 친구들을 서로서로 배려해주지 않아서 다툼이 일어났대요. 우리 친구들 양보를 해본 적이 있나요? 이 두 친구 모두 양보를 하지 않아서 선생님께 꾸중을 들었다고 해요. 양보는 무엇일까요? 바로 상대방을 배려해주는 마음을 이야기해요. 우리 친구들 서로 양보한 적이 있나요? 여기 두 친구는 유치원 차를 탈 때 서로 양보해주지 않고 먼저 탄다고 다툼이 일어났대요. 그래서 앞으로는 다투지 않고 서로서로 배려해주면서 양보해주기로 약속을 했다고 해요. 또 어떤 경우에 양보를 할 수 있을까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친구가 가지고 놀고 싶어 하면 우리 친구들 양보를 해줄 수 있나요? 이 친구는 친구에게 동화책을 양보해 주어서 사이좋게 놀이할 수 있었다고 해요. 친구들 표정이 어떤가요? 우리 다인 유치원 친구들도 서로 양보해주고 배려해주는 어린이가 되도록 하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